네, 안녕하세요. 로이피아노입니다. 오늘 아르페지오 반주법으로 기도할 수 있는데 한번 배워보도록 해볼게요. 네, 멜로디 밑으로 화음 넣어주시고 1 5 2 3 A 마이너 1 5 3. 네, 원래 여기에 D가 있었는데 D 코드 앞에 D가 5라고 치고 G에 대한 2, 5, 1이에요. 뒤에 보면 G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G 앞에 D, D 앞에 A 마이너스 5도씩 올라가요. 5도씩. 그래서 <clears throat> 2, 5, 1. 그래서 D 앞에 마디에 A 마이너로 한번 꾸며줬습니다. 원래는 악보상에서는 D로 나와요. 1 5 3 1 5 2 3 1 5 2 5 3 2 1 2 3에서 1 5 2 5 3. 기도하면서 1 5 1 2 3. 여기도 D 앞에서 A 마이너로 먼저 꾸며주시고 D인데 오른손 C, 도돌이표 해볼게요. 도돌이표 할 때는 좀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네, A 코드예요. A 코드의 베이스는 G. 그래서 A 코드 7인 거예요. 7을 밑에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은 이 차든 베이스만 G 빼고 나머지는 풀어줄 때 A로 만드셔야 돼요. A로. 여기도 D인데 왼손은 G. 네, 이거 오르간 페달이라 그래요. 할 수 있는데 왜 걱정. 네, 계속 베이스 G로 가는 거예요. A 치고 그 다음에 D. 이거 빼고 D예요. 네, G에서 2 더 눌러주시고 G add 2. 기도하면서 왜 아까는 왜 G였는데 이번에는 G인데 자리 바꿔서 B 먼저 쳐봤어요. 기도하면서 왜. 네, 같은 코드인데 자리 옮김으로 소리가 좀 달라져요. 그럼 맨 처음에 C랑 G로 쳐볼게요. 그냥 기본이 G로 G, 요거 이런 느낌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G를 자리 바꿔서 쳐볼게요. 네, 요런 느낌. 네, 여기 뒤에는 똑같아요. C, G, A 마이너. 네, D인데 오른손 C. 네, 여기는 한마디죠. 한마디일 때 끝까지 한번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른손도 더 풀어주시는 거예요. G를 풀어준 거예요. 1 and 2 and 3 and 4 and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여기도 G, G인데 자리 바꿔서 간구해 보세요. 1, 5, 2 멈추고, 네, D에 네, 이 손은 볼게요. 이렇게 하면 A 마이너에 7 누른 건데 오른손은 이렇게 하면 A 마이너 7이지만 D부터 따지면 여기가 7, 9, 11 소리를 낸 거예요. 네. 다음에 마음을, 여기는 C인데 원래 C의 대리 코드, 대신 쓸 수 있는 코드 A 마이너 7. 네, C랑 A 마이너 7이랑 음이 요 세 개 똑같죠? 그래서 C 대신에 A 마이너로 쳐봤습니다. 마음을 1, 5, 2, 3 오른손은 C 만들어 주시고 A2, A에서 두 번째 C. 네, 3음은 얘가 칠 거예요. 그래서 이거 뺀 거예요. 빼고 2만 쓰고 왼손에서 3음을 칩니다. D sus4, D sus4죠? sus4에 9까지. 기도할 수 있는데 이번에 내려가요. 밑으로 할 수 있는데 D인데 F# 먼저 내려가고 내 걱정. 여기도 C예요. C인데 베이스 E를 쳤어요. G의 메이저 7. 네, 2, 5, A 마이너. D에서 이 노래 D가 5도죠. D에서 2, 5, 1. 그냥 D 치지 않고 앞에다 2, 2도 마이너를 꾸며줬습니다. 그 다음에 4도, 4도로 꾸며주기. 마지막 끝날 때 4도로 아멘, 아멘 중주예요. 아멘, 4도, 1도, 4도, 1도, 4도, 1도인데 베이스는 계속 1도로 G도 가고 C2입니다. C2. 이렇게 하면 C2고 얘가 미를 쳐서 C2고요. 만약에 얘를 가만히 있는다? 이렇게 하면은 G sus4예요. 요 미 하나로 이렇게 하면 C2가 되고 미 안 치고 레 치면 G sus4가 돼요. 네, 처음부터 해볼게요.
아멘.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멘.